자, 그늘도 어느 정도 제공해주고 얼어 죽지 않을 정도로 그래도 꽃이 안 펴. 얘 이상한 애야. 예민한 애야. 아주 까칠한 애야. 그러면 본보기를 보여줘야 돼. 바로 어디로 간다? 예. 집에 가서 예, 방으로 들어가서 반짓고리를 딱 빼세요. 거기서 바늘을 딱 빼십니다. 바늘 하나를 딱 빼갖고 와갖고 얘한테 이씨 꽃 펴. 그래놓고 주변에 있는 돌을 걷어내면 애기 손가락 같은 뿌리가 나와요. 그죠? 고개를 콕콕콕 찔러줘. 어! 나 죽나봐. 죽나봐. 빨리 새끼 낳아야지. 그러면서 꽃을 피웁니다.
아,
자극을 주는 거죠. 자, 이게 여러분들 옛날에 여기 연세들이 어느 정도 다 있으시니까 옛날에 도토리, 지금 도토리 따로 가면 잡혀 들어가요. 벌금 내요. 네. 도토리 못 따면 왜 안 따는지 아세요? 야생동물 먹으라고 먹이로 남겨두라고 안 땁니다. 그런데 옛날에 우리 그런 거 없을 때 도토리 따라가. 그죠? 주웠어. 줍다가 저기 있는 게 보이면 뭐예요? 돌 갖다가 찍었어. 뭣도 모르고 막 찍었습니다. 떨어지라고. 그런데 자연계에서는 식물이 종자를 열는데 자연계에서는 그냥 놔두면 경년결실이라고 하는 걸 합니다. 한 해는 많이 달리고 그 다음에는 많이 달렸으니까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서 덜 열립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많이 달리고 하나 건너 하나 이렇게 많이 열리고 적게 열리는 걸 경년결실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 경년결실은 자연 상태에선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그런데 과수하시는 분들이 경년결실이면 어떻게 해? 수입이 한 해는 많고 한 해는 죽으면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대추나무, 감나무 농사 짓는 분들이요. 예. 나무 수확하고 난 다음에 올해 많이 열렸어. 그럼 내년에 적게 열릴 걸 생각을 해서 수확하고 난 지금 이쯤에 감나무 껍질을 벗겨요. 뭐예요? 상처를 주는 거죠. 그래서 내년에도 같은 양을 달리게 유도하는 거죠. 그런데 이 나무는 만약에 내가 이십 년 동안, 삼십 년 동안 키울 수 있다. 그러면 얘는 그거보다 좀 덜 키울 수밖에 없어요. 왜? 에너지를 계속 많이 쏟아붓으니까. 자극을 주는 겁니다. 그걸 갖고 환상박피라고 얘기합니다. 삥 둘려 껍질을 벗긴다. 그런데